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이십사 절부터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에 맹인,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안다. 너는 어, 너를 고쳐준 그 사람이 예수라고 믿으면 그 영광을 돌려라. 하지만 우리는 인정할 수 없다. 그 예수는 죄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대답하되 그 맹인이 말하는 거죠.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지만 아는, 내가 한 가지 아는 사실이 있습니다. 내가 정말 이것만은 압니다. 내가 맹인이고 배운 것도 없고 아는 것도 없지만 내가 정말 체험해서 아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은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간증이죠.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어, 내가 아는 것은 예수님 나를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맹인처럼 우리들도 내가 다른 거는 다 몰라도 내가 아는 한 가지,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 인생이 변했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천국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다른 건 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아는 단 한 가지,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는 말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를 만나서 다시 말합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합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 싶습니다. 예수님 대답합니다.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바로 그 구원자이시다. 그 맹인이 말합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예수님 앞에 절하게 되죠. 왜요? 맹인은 눈을 멀었기 때문에 누가 누군지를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내가 구원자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니까 맹인이 말합니다. 주저하지 않아요. 주여, 내가 믿나이다. 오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합니다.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는 보게 될 것이고 보는 자는 오히려 맹인이 될, 될 것이다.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도 맹인인가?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우리가 맹인인가? 영적인 맹인인 것이죠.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차라리 죄가 없, 없지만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오늘도 우리가 눈을 뜨고 봐도 영적인 세계 예수님을 볼 수 없다면 우린 영적인 맹인인 것이죠. 오늘도 내 눈을 열어 주님을 보고 주님을 믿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른 건 몰라도 내가 보게 되었나이다. 내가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아는 한 가지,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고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내 눈을 열어, 영적인 눈을 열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눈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도 뵙도록 하겠습니다.